요즘 미국에서 가장 핫한 AI 방산업체가 있습니다. 바로 시장 가치 40조 원으로 평가받고 있는 안두릴이라는 회사이죠. 이 회사는 미국의 비상장 기업 중 스페이스X와 함께 투자자들의 돈이 가장 많이 쏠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은 지난 50년간 압도적인 군사력을 자랑해왔습니다. 하나에 수조 원씩 하는 항공모함이나 수천억씩 하는 전투기들 모두 미국 같은 압도적인 자본력이 있어야만 가질 수 있는 군사 시스템이죠. 하지만 2020년대 들어 현대전의 패러다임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활약하는 무인 항공기들이 하나에 수천억씩 하는 전투기에 피해를 입히며 확인된 사항입니다. 이런 새로운 패러다임의 현대전을 치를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것은 미군이 가장 잘 알고 있는 사항입니다. 새로운 군대를 만들기 위해선 빠르게 혁신을 불러일으킬 존재들이 필요한데 이 변화 속에서 미군의 선택을 받은 게 바로 팔머 럭키가 창업한 안두릴이죠. 잦은 delay와 터무니없는 예산을 요구하는 보잉, 락히드 마틴 같은 미국의 전통적인 방산업체들과는 달리 30대 초반에 팔머 럭키가 이끄는 안두릴은 빠르게 혁신하는 것을 가장 중요시하는 하나의 스타트업처럼 운영되는 방산업체입니다. 회사 창립 10년도 되지 않아서 각종 무인 드론, 무인 전투기, 무인 잠수함을 만드는 회사로 발전한 비결이죠. 미군이 간절히 바라던 현대화에 맞춤화된 혁신을 불러일으킬 회사입니다. 이렇게 거대한 패러다임의 변화 속엔 항상 투자의 기회가 있는 법이죠. 아쉽게도 안두릴은 아직 주식 상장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쉽게 투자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안두릴의 무인 잠수함에 독점적으로 센서와 배터리를 제공하는 회사, 캐나다의 크라켄 로보틱스가 안두릴에 대한 간접 투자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크라켄 로보틱스는 2012년에 캐나다에서 설립된 해양기술 관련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첫 사업 모델은 SAR라고 불리는 imaging 센서 관련 사업이었습니다. 당시 있던 경쟁사들보다 훨씬 뚜렷한 심해 이미지를 제공할 수 있는 소나 센서를 만들어서 매출을 올리는 회사였죠. 하지만 크라켄의 창업자 칼 케니는 소나 센서를 넘어서 더 큰 기회를 발견합니다. 바로 무인 잠수함과 그 잠수함에 들어가는 배터리 기술이죠. 시간이 흐르며 크라켄은 단순히 센서를 만드는 회사에서 소형 무인 잠수함, 잠수함 관련 서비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무인 잠수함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로 발전합니다. 그리고 크라켄이 만드는 이 무인 잠수함 전용 배터리는 크라켄과 안두릴을 연결시키는 역할을 하죠. 2022년 안두릴은 다이브 테크놀로지스라는 무인 잠수함을 만드는 보스턴의 한 스타트업을 인수합니다. 안두릴이 현재 운영 중인 두 개의 무인 잠수함의 이름이 다이브 LD, 다이브 XL인 이유가 이 모델들의 시작이 다이브 테크놀로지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시 다이브 테크놀로지스의 잠수함에 필요한 배터리와 각종 센서 장비를 공급한 회사가 바로 크라켄 로보틱스죠. 그리고 안두릴이 다이브를 인수해서 만들고 있는 다이브 LD, 다이브 XL 잠수함들 역시 그대로 크라켄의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두릴 잠수함들의 배터리 그리고 센서의 독점적인 파트너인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 두 개의 잠수함들에 대한 수요가 심상치 않습니다. 안두릴은 최근 미국의 로드아일랜드에 매년 200개에 달하는 무인 잠수함의 대량 생산이 가능한 공장을 새로 설립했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미 해군과의 계약은 성립되지 않았지만 2027년까지 미국의 무인화를 원하는 미국 정부 입장에서 안두릴 말고는 대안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계약은 시간 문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안두릴의 잠수함에 대한 수요는 미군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미국의 여러 동맹국들이 안두릴의 잠수함을 원하고 있죠. 저번 달 호주 해군은 안두릴의 잠수함을 대량으로 공급받기 위해 1.4조 원에 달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 안두릴은 최근 호주에 새로운 공장을 설립했죠. 거기에 더해 최근 안두릴은 대만의 새로운 오피스를 설립했고 곧 대만에서도 안두릴의 공장이 생길 것이라는 루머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대립 속에 누구보다 강한 해군력이 필요한 대만에서 대량 주문이 나올 것 역시 누가 봐도 명확한 상황이죠. 사실상 안두릴의 잠수함에 대한 수요는 넘쳐나고 안두릴이 얼마나 빠르게 이 잠수함들을 공급할 수 있냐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안두릴의 잠수함들이 본격적으로 대량 생산되기 시작할 2026년부터 크라켄에게도 기회가 생깁니다. 크라켄은 최근 캐나다에 배터리의 대량 생산을 위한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이 캐나다 배터리 공장은 기존 크라켄의 배터리 생산량을 3배 가까이 늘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공장의 본격적인 운영 시점은 2025년 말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안두릴의 로드 아일랜드 공장 운영 시점과 정확히 일치하죠. 사실상 안두릴의 잠수함 대량 생산이 시작될 때 이들에게 배터리와 센서를 공급하는 독점 파트너는 계속해서 크라켄이라는 하나의 시그널입니다. 자, 그럼 안두릴이 대량 생산을 하기 시작하면서 크라켄의 매출이 얼마나 상승하는 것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크라켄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무인 잠수함 하나에 30만에서 70만 불 어치의 크라켄의 센서들이 들어가고 배터리의 경우 100만에서 1000만 불 어치의 크라켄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회사 측에서 안두릴 잠수함 하나를 만들 때마다 크라켄의 매출이 정확히 얼마인지에 대한 자료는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 회사를 커버하는 애널리스트들의 대략적인 예상에 따르면 다이브 LD의 경우 대략 250만 캐나다 달러, 더 큰 잠수함인 다이브 XL의 경우 잠수함 하나당 800만 불 정도의 매출을 기대한다고 하네요. 그럼 이 잠수함 하나당 예상 매출치를 이용해서 앞으로 크라켄이 기대할 수 있는 매출을 모델링 해봅시다. 로드아일랜드 공장 하나가 생산할 수 있는 다이브 LD 잠수함의 생산량이 1년에 200개라고 하고 호주에도 상당한 규모의 공장을 새로 연 것을 감안해서 다이브 LD의 경우 내년부터 매해 100대 생산, 그리고 2030년까지 매해 300대 생산이 가능하다고 가정하고 더 큰 사이즈의 잠수함인 고스트 샤크의 경우 내년부터 40대 생산이라고 가정하고 2030년까지 100대를 생산할 수 있다고 가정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잠수함 하나당 크라켄이 기대할 수 있는 매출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이브 LD의 경우 개당 250만 캐나다 달러, 고스트 샤크의 경우 개당 800만 캐나다 달러 정도로 잡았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 두 잠수함을 통해 올릴 수 있는 매출을 합하면 2026년 5억 7천만 캐나다 달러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상승해서 2030년 13억 5천만 캐나다 달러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런데 말이죠. 2025년 현재 이 회사의 1년 매출은 대략 1억 2천에서 1억 3천만 캐나다 달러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2026년에 기대되는 안두릴을 통한 매출이 이 회사가 현재 매출을 올리는 모든 사업들을 통한 매출보다도 4배가 넘는 수치라는 거죠. 자, 이 수치를 보고 흥분하면서 매수를 하기 전에 몇 가지 명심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일단 잠수함 하나당 크라켄이 올릴 수 있는 정확한 매출은 우리가 아직 모른다는 것. 그리고 사실상 이 모델링이 현실이 되기 위해선 안두릴이 그만큼 빠르고 성공적으로 대량 생산에 성공해야 한다는 거죠. 테슬라의 모델3 대량 생산이나 AST의 인공위성 대량 생산 과정의 delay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어떤 기술을 가진 프로토타입을 몇 개 만드는 것과 대량 생산을 하는 것은 차원이 다른 일입니다. 비록 팔머 럭키가 일론 머스크에 버금가는 천재로 미국에서 주목받고 있기는 하지만 분명 대량 생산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을 확률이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당장 내년부터 100여 대가 넘는 무인 잠수함 생산이라는 제 예상치보다 훨씬 낮은 숫자의 잠수함을 생산할 수도 있죠. 그러면 크라켄의 매출 역시 이 정도로 상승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크라켄에 투자한다는 건 사실상 안두릴 그리고 팔머 럭키의 능력에 베팅하는 것과 비슷한 거죠. 전 원래 안두릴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크라켄의 성장이 안두릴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은 저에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설사 안두릴의 계획에 차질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크라켄은 돈을 잃고 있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이죠. 23년 2분기에 처음으로 흑자 전환을 한 크라켄은 이후로도 꾸준히 흑자를 기록해서 2023년 순이익 500만 캐나다 달러, 2024년 2천만 캐나다 달러를 기록했고 2025년의 순이익은 작년에 비해 덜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지만 올해 역시 흑자를 기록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올해 순이익이 작년에 비해 덜한 이유는 올해부터 새로운 배터리 공장을 짓는 등 사업의 규모를 키우기 위한 투자가 많아서 그렇다고 하네요. 이렇게 흑자 영업을 하고 있는 회사라는 건 투자자 입장에서 편한 마음으로 투자를 하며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제가 투자하고 있는 AST 스페이스 모바일의 경우 아직도 제대로 된 현금 흐름을 만들지 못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작년 초만 하더라도 현금은 바닥나가는데 인공위성 개발이 계속해서 delay 되면서 언제 망하더라도 이상하지 않을 회사 취급을 받았죠. 비록 버라이존이 크게 투자하면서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지만 그런 과정에서 주주들의 스트레스가 상당했습니다. 크라켄의 경우 현금을 잃고 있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설사 안두릴의 계획이 조금 늦어지더라도 크라켄에게는 그렇게 큰 타격은 아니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안두릴의 계획이 delay 되는 건 기다릴 수 있다고 쳐도 혹시 안두릴이 파트너 업체를 바꾸거나 혹은 배터리와 센서 같은 장비들을 본인들이 직접 개발하면서 크라켄과의 계약이 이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세상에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전 그럴 확률은 상당히 낮다고 봅니다. 안두릴처럼 미국 군대의 무기를 납품하는 회사들의 경우 미국 정부의 까다로운 심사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합니다. 안두릴이 현재 디자인하고 만든 잠수함들은 모두 크라켄의 장비들이 들어간 상태로 미국과 호주 해군들의 심사를 받고 통과했죠. 무슨 이유에서든 안두릴이 만약 배터리나 센서 부품 업체를 바꾸거나 본인들이 직접 만들려고 한다?
그러면 부품을 교체한 채로 잠수함을 다시 만들고 심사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합니다. 크라켄의 장비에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 이상 안두릴 입장에서 이제 막 대량 생산 준비를 마쳤는데 그럴 이유가 없는 거죠. 거기에 더해 크라켄처럼 무인 잠수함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춘 회사 역시 많지 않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 해군에 공급되는 부품들의 경우 NAVSEA라는 규격을 통과해야 하는데 이 규격을 통과하면서 무인 잠수함 배터리라는 특화된 기술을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거죠. 아무리 안두릴이 대단한 회사라고 하더라도 잠수함의 대량 생산을 하루빨리 시작해야 하는데 굳이 본인들이 만들어보지도 않은 배터리를 직접 생산할 이유는 별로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크라켄 CEO의 최근 발표에 따르면 올해 안에 안두릴 말고도 또 다른 무인 잠수함 개발 업체와 계약을 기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비록 저는 안두릴에 대한 우회 투자로 이 회사에 투자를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안두릴에만 의존하지 않는 회사로 성장할 수도 있는 거죠. 이 회사의 주가는 올해 들어 이미 2배 넘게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핫한 무인 드론 부품 납품 업체들과 비교하면 아직까지는 그렇게 고평가를 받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여기 AST 투자자 중에 한 분이 만든 테이블입니다. 이 세 개의 회사는 미국에 있는 드론 납품 업체들 그리고 크라켄의 valuation을 비교한 건데요. 2025년 현재를 기준으로 이들이 가지고 있는 market cap은 네 회사 모두 매년 이들이 기록하는 매출의 10배가 약간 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 수익성을 보여주는 EBITDA multiple의 경우 다른 회사들의 경우 78, 124의 값을 보여주는 반면 크라켄의 경우 53 정도의 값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드론 산업은 이미 경쟁이 넘치는 산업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매출 총 이익률과 EBITDA 마진만 봐도 알 수 있는 사실이죠. 크라켄의 경우 gross margin이 50%가 넘는 값을 꾸준히 기록하는 반면 드론 업체들의 경우 30% 아래의 값을 보여주고 있고 영업 수익성을 보여주는 EBITDA 마진 역시 크라켄이 상대적으로 더 높은 값을 보여주고 있죠. 크라켄의 특수화된 사업 모델상 드론 업체들에 비해 경쟁이 덜하기 때문에 이 수치들이 높은 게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드론 업체들에 비해 더 높은 마진율을 보여주고 있고 더 높은 미래의 성장 가능성을 감안한다면 지금 크라켄이 받고 있는 이 valuation이 싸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다른 회사들에 비해 비싸다고 할 수도 없는 거죠. 크라켄의 valuation이 아직 그렇게 높지 않은 이유는 이 회사가 캐나다의 마이너 주식 거래소인 토론토 벤처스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유로 기관들의 지분이 25%밖에 되지 않고 대부분의 지분들은 개인 투자자들, 특히 캐나다 투자자들로 이루어져 있죠. 회사의 발표에 따르면 내년부터 미국의 나스닥과 캐나다의 메이저 거래소인 토론토 증권 거래소에 uplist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정확히 그 시점이 언제가 될지는 저도 모르지만 그렇게 더 영향력 있는 증권 거래소로 uplist가 되면 미국의 기관 투자자들이 이 회사에 대해 더 알게 되고 투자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보다 더 고평가를 받는 회사가 될 수도 있겠죠.
참고로 캐나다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 온라인으로 쉽게 투자하기는 힘든 회사입니다. 제 채널의 멤버십 회원님들의 경험에 따르면 삼성증권, 미래에셋, 메리츠증권에서 전화 주문으로 투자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ticker는 PNG라고 합니다. 저처럼 미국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 KRKNF라는 ticker로 OTC 마켓을 통해서 투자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하시라고 권하는 건 아니고 어떻게 하면 투자할 수 있나 궁금하실까봐 정보 공유해드리는 거고요. 이 회사는 아직 회사의 규모도 작고 투자자들의 베이스가 개인 투자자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많은 변동성을 보여줄 확률이 큽니다. 이 회사의 급격한 매출 상승 역시 당장 몇 달 만에 발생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투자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런 점들 고려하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생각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랍니다.